그러면 이 세 개를 잡아놓을 때에 이 그림을 정말로 이해를, 이 그림은 꼭 손으로 메모를 하셔야 돼요. 이 그림만 메모가 돼서 내 눈에 들어가 있으면 문제 다 풀려요. 복잡한 문제 다 풀리거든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이제 들을 때 냅둬 있다 제가 이거 펼쳐놓고 갈 테니까. 자, 지역 직장. 자, 같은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내 집 마련. 직장에 다니는 사람 내 집 마련. 이 두 개는 내 집을 뭐 하려고? 마련하려고. 그러려면 저 두 놈은 이해를, 이해를 하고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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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라고 할 줄 알아야 암기하고 잊어먹고 하는 그 학습을 끊을 수 있다고요. 내가 왜라는 걸 이해를 하면. 그러면 이 두 놈은 내 집 마련은 집을 지어야 되잖아. 집을 지어야 내 집 마련할 거 아니야. 따라서 이 두 놈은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을 확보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집을 지을 예정지에 십오 퍼센트 이상 매입을 하고 전체 땅의 팔십 퍼센트 이상에 해당한 자의 지주도 도장을 동의를 받아야 돼요. 이 요건이 리모델은 필요할까 안 할까? 당연하지. 이거는 지어진 상태에서 리모델하는 건데 집을 짓는 게 아닌데 리모델 조합원들이 아파트 있는 땅을 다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팔 일호 이거는 두 놈만 해당한다고. 그 다음에 리모델링은 아까 공동주택을 십오 년 이상 된 공동주택을 리모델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얘는 공동주택이니까 얘는 조합 설립에 인가를 받으려면 구분 소유자 동의를 받아야 되는 거야. 그래서 한 동만 할 수도 있고 단지 전체를 할 수도 있다. 그럴 때 동의 받는 거 무조건 삼분의 이예요. 한 동만 해도 얼마? 삼분의 이. 그 동 구분 소유자 삼분의 이. 단지 전체 한다. 그 전체도 삼분의 이 동의 얻으면 돼요. 그리고 전체 할 때 동별은 과반 얻으면 되고. 이 요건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요건이 일, 이 간다든가 일, 이가 말이 안 되는 건데도 틀리는 것은 정말 이해라는 과정을 하나도 안 하고 계속 주구장창 외우려고 하니까 그런 거예요. 이건 공동주택이 지어졌고 십오 년 이상 지났으니까 공동주택에 리모델하는 거니까 공동주택 소유자 동의가 들어가야 돼. 이게 왜 여기서는 왜 나오냐고. 그리고 지역 직장은 새로 땅 조성해서 집을 지어야 되잖아. 그러니까 그 땅을 확보하는 게 필요한데 이게 왜 여기서 필요하냐고. 말이 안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 또 객관식을 또 틀린단 말이야. 그 다음에 자, 이 주택조합 설립할 때는 시군구에 가서 설립에 인가 받아야 돼요. 누구한테 가서? 자, 여기서는 시군구 이걸 틀리게 잘 내지 않아. 설립 인가 받고 인가 받은 게 변경 사유성에 변경 인가 받고 해산할 때도 해산할 때 인가 또 받아야 돼요. 그런데 신고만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이 중에 아까 지역 직장 세 놈 있었죠. 네. 직장 중에서도 국민주택을 공급받을 목적으로 직장조합 만들 때는 신고만 하면 돼요.
국민주택 아까 개념 나왔었잖아요. 뭐 국가가 짓는, 지자체가 짓는, 엘에이치 지방공사가 짓는 팔십오 이하, 국가 지자체 재정, 주택도시기금에 따라 지어지는 팔십오 이하 주택은 국민주택. 즉 국민주택은 무주택자에게만 가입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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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분양을 하거든. 그러면 국민주택을 공급받기 위한 직장조합을 만들 때는 인가 안 받고 뭐만 하면 신고만 하면 된다. 신고한 걸 변경한 거 해산할 때도 마찬가지로. 자, 그러면 잘 보세요. 리모델 조합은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을 때 요 동의가 필요하겠죠? 네. 자, 그리고 얘는 집을 짓는 게 아니지. 네. 그럼 사업계획 승인받아 집을 지어야 되는 놈은 두 놈이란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이 두 놈은 조합 설립 인가 받고 몇 년 내 아파트 짓게 해주세요라는 건축 허가를 신청해야 돼. 여기는 건축 허가를 뭐라고 표현하냐? 사업계획 승인을 신청하라는 거예요. 몇 년 내? 이 년 내. 자, 그러면 오백 세대 짓는다라고 사업계획 승인 떨어졌죠? 그러면 아파트 짓는 거예요. 쿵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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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딱. 몇 박자? 네 박자. 네 박자지 뭐요. 쿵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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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대관님도 가시고. 이거 짓는데 이, 삼 년 걸리겠죠? 자, 봐봐봐요. 조합 설립인가 떨어지려면, 시군구에 가서 떨어지려면 조합원을 모집해야 되고, 모집하면 광고 내고 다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여기 몇 년 걸려요. 조합 설립인가 떨어지고 몇 년 내 사업계획 승인 신청해야 돼. 사업계획 승인 신청했죠. 그리고 육십 일 내 승인 여부를 통보해주고 공사 착수를 사업계획 승인 떨어지면 오 년 내 하면 되거든요. 착수를 몇 년 내 한다? 오 년. 문화재가 나와서 발굴해야 되겠다. 연장 일 년 되는 거. 그럼 봐봐봐요. 요것도 이 년이죠? 착수 기간 오 년 내 하면 된단 말이야. 그 삼, 사 년 걸리겠지? 짓는 기간 삼 년 걸리겠지? 다 지었어. 들어가서 하려면 사용검사를 받아야 돼. 이 사용검사는 시장, 군수, 구청장한테 가서 받는 거예요. 사용검사는. 자, 그러면 자, 이 두 놈은 조합 설립인가 받고 이 년 내에 뭘 신청하라? 사업계획 승인 신청해서 아파트 지을 수 있도록 해달라 이 얘기고, 요 놈은 사업계획 승인 신청할까 안 할까? 안 하지. 리모델링을 해야 되니까. 조합 설립인가 받고 이 년 내 리모델링 허가를 신청하라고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둘 다, 이 두 놈하고 얘하고. 얘는 조합 설립인가 받고 이 년 내에 뭘 신청하고? 사업계획 승인. 얘는 리모델링 허가를 신청해야 돼. 이 년 내. 이게 시스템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 여기서부터 뭐가 나오냐면, 얘 리모델 조합이야 공동주택 소유자들이니까 아파트 팔면 조합원 지위가 자동으로 승계되니까 문제가 안 돼요. 교체하는 거. 이 두 놈은 조합원을 교체하거나 신규 가입 이걸 못한단 말이에요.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이후부터는 교체하거나 신규 가입할 수 없다.
자, 그런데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는데 한 달 뒤에 조합원의 한 열 명이 사망으로 결혼이 생겼어. 추가 모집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추가 모집할 때 이 사람들의 자격 요건 판단하는 기준일이 언제일까? 추가 모집했을 때 변경인가 신청을 언제까지 할까? 언제부터 교체가 안 될까? 이걸 이해 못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객관식은 거기서 어차피 세부적으로 조합원을 보호하려고 세밀한 규정 낸 건 안 낸단 말이에요. 이런 틀 자체를 가지고 기출문제 보면 이 안에 해결이 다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일단 머릿속에 지역, 지지, 지직리라고 외우는데 발음도 힘들고 하지 마요. 진짜 그런 거. 이걸 어떻게 못 외우는지 자기는 이렇게 배웠대요. 지직리. 그렇게 하느니 지역, 직장, 리모델 떠드는 게 훨 낫겠다. 발음도 힘들고 지직리. 그래 놓고 지직리 해놓고요. 직이 뭔데요? 직이요? 직업이요. 직업. 지, 지, 지? 이러고 있다니까. 어디 가도 현명한 공부 방법이냐면 지역주택, 직장주택, 리모델링 주택조합이란 걸 이게 통째로 입으로 떠들면서 이해를 하는 거예요. 같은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내 집 마련하려고 조합 만드는 것, 같은 직장, 직장 근무한 사람들이 내 집 마련하려고 조합 만드는 것, 공동주택 소유자 십오 년 이상 지난 소유자가 리모델 하려고 조합 만드는 것 이라고 해놓고 지역, 직장, 리모델이라고 입으로 몇 번 떠드는 게 최고의 공부지 대가리 자꾸 달라 그러면 안 돼요. 대가리 연결 안 되잖아요. 하도 대가리가 많아가지고. 몸통은 다 없어지고. 그러고 난 다음에 이걸 펼쳐놓고 책을 봐야 되는데 저 이백사십구 페이지에 자 박스 안에 지역, 직장, 리모델. 자 주택조합 종류 몇 개? 네 여러분 옛날에는 호랑이도 담배를 피웠던 거 아니야? 사람도 담배를 피웠지만 호랑이도 담배 피웠고, 그죠? 옛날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 있었다며요. Long time ago. 그때쯤 고르고 몇 년 뒤에 나온 기출문제. 주택법상 주택조합은 지역, 직장, 재개발조합으로 구분한다. 여기 재개발조합 있어요? 없죠? 또 하나 얘기해 줄게요. 재개발하고 재건축 두 놈하고 얘하고 똑같은 줄 아는데 아니에요. 재개발, 재건축은 그 노후된 주택이나 아파트를 가진 사람들이, 가진 사람이란 얘기는 조합원들이 땅을 가지고 있잖아요. 단지 안에 땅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그리고 아파트가 노후돼서 아파트 철거하고 그 자리에 새 아파트 짓는 거잖아요.
그리고 시공사 선정해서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그 살고 있던 자기들 아파트를 두드려 깨고 그 자리에 새 아파트 짓는 게 재건축이라고, 재개발이라고. 이거는 조합을 가입해서 땅을 매입을 해야 된다고 자기들이. 그리고 새로 살 집을 다시 새로 짓는 거고. 그럼 만약에 지역 직장은 무주택자이거나 하도 활성화가 안 되니까 팔십오 이하 한 채, 한 채를 가져도 좋다 이렇게 되거든. 그럼 만약에 구로동에 A 지역주택조합을 모집하는데 내가 예를 들어 저기 양천구에 집이 하나 있어. 아파트 서른네 평짜리. 그럼 이 사람은 아파트를 철거하는 게 아니지. 그 목동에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고 구로동에 여기 또 주택을 하나 더 짓는 거지. 이주택 되는 거잖아요. 재건축은 내가 살던 집을 제공하고 두드려 깨고 그 자리에 새로 짓는 거고. 따라서 지역주택조합에 가입을 하면 집을 짓는 비용을 고스란히 조합원들이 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육억이든 십억이든. 그런 돈이 있었으면 벌써 집 하나 샀지. 대출 받더라도. 그러니까 이런 조합 광고, 모집 광고에 현혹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세 개가 나오는데, 자, 박스 밑에 조합의 설립 쪽에 보면요. 일 번에 주택조합 설립인가라고 돼 있죠? 예. 자, 기억 보세요. 주택조합 설립 인가 받으라 해놓고 다수 구성원이 주택을 마련하거나 리모델링하기 위하여 주택조합 설립할 때에는 시군구에 가서 뭘 받고 인가. 다음 줄에 인가 받은 걸 변경 동그라미 하고 해산 동그라미 할 때도 인가 받아요 안 받아요? 받아야 돼요. 변경이라는 단어 있잖아요. 해산이라는 단어도 있죠. 네. 인가 받은 조합 설립 인가 받고 변경할 때도 인가 받아 안 받아요? 해산할 때도. 그렇죠. 그래야 어떤 문제가 풀리냐면 다음 중 인가 대상이 아닌 것 찾으시오 라는 뜬금없는 기출문제가 있어요. 뭐요 이게? 자, 인가 대상이 아닌 것 찾으시오. 지역주택조합 설립. 인가 맞죠? 네. 해산. 맞아요. 직장주택조합 설립. 인가. 해산. 인가. 자, 국민주택을 위한 직장주택조합 설립. 인가가 아니고 신고. 그걸 찾으라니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한 장을 넘어가면 메뉴에 설립 신고 있나요? 그 이게 뼈다구 잡아야 된다고. 원래는 설립, 인가. 예외로 설립, 신고. 그 국민주택을 공급받기 위하여 줄치고 직장주택조합을 동그라미 하고 하라는 대로 좀 해주세요. 설립하고자 한 자는 시군구에다가 신고해야 한다 줄치고 옆에 변경 동그라미, 해산 동그라미 할 때도 또한 같다. 자, 만장하신 여러분, 우리 대화 좀 해볼까요? 집중을 얼마나 잘했는가? 요 직장주택조합 설립할 때는 설립 인가 받아요? 신고해요?
인고? 신가? 신, 인고? 인가 신고 합쳐서 인, 신가. 직장 조합 만들 때 설립 인가 받는다, 신고한다. 이거, 이건 반드시 결론 해결하고 가야 돼요. 얘네들은 원칙으로 다 설립 인가를 다 받아야 된다고. 그런데 직장이라도 국민주택을 받을 목적일 때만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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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국민주택을 공급비 그걸 빼면 안 된다고. 예? 직장주택조합이 신고 대상이어서 뭐 받을 때만? 국민주택 받을 때만 신고하는 거예요. 콜. 그리고 기본 이론을 베이스 깔고 이걸 메모를 해야 되는 거예요. 이거 사진 찍지 마요. 사진 찍어가지고 일도 도움 안 돼. 내 손이 고달프게 써봐야 되는 거예요. 이 순서 이대로, 이대로 이렇게 써봐야 돼요. 여기 딱 펼쳐. 지역 직장 먼저 쓰고 거기다가 내 집 마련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 두 놈을 만들 때는 팔십 퍼센트 사용권, 십오 퍼센트 소유권 확보. 그 다음에 리모델, 얘는 리모델링 하려고 한 동만 한다 삼분의 이, 전체 할 때 삼분의 이 동별 과반수 딱 쓰고, 그 다음에 얘들은 설립, 인가를 시군구에 가서 받는데 변경할 때 해산할 동안 같다. 그런데 신고하는 것도 있더라. 국민주택 공급받기 위한 직장조합 만들 때 라고 손으로 딱 쓰고 기억을 딱 하면 대박인 거예요. 책 완전히 이게 내 머릿속에 틀이 딱 잡혀 있는 상태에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. 거의 백 퍼센트 몇 시험 나올 거라는 거야. 매년 나오다가 작년 시험에 굶었거든.